안녕하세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국어 양병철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사월 고삼 모의고사에 출제된 두 번째 비문학 지문을 해설해 주겠습니다. 원래 비문학을 잘하려면 여러분들 핵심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머릿속에 차곡차곡 축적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 읽고 나면 글 전체 중심 내용이 머릿속에 남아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는 여러분 주로 중심 내용과 또는 핵심어와 관련돼서 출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여러분 모든 지문을 다 기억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문단까지는 뭐 이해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냥 빨리 읽겠습니다. 경제학에서 일할 의사나 능력이 모두 있는 사람이 일자리를 찾지 못한 상태를 실업이라고 하고, 실업이 증가하게 되면 사회에 생산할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의 수량이 적어지는 등 경제 문제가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실업이 발생하는 원인에 따라서 실업을 우리가 마찰적 실업, 구조적 실업, 경기적 실업으로 나눌 수 있답니다. 그럼 일 문단을 읽고 나면 여러분 실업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원인에 따라 실업을 이렇게 나눈다는 것만 어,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원인에 따라 실업을 세 가지로 나누고 밑에서 이제 구체화 시켜놨죠. 마찰적 실업이란 일반적으로 경제 상황에서 노동자 개인의 선택으로 직장과 그 다음에 직업을 바꾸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실업, 원인이 바로 이겁니다. 개인적인 거죠. 그래서 노동자 개인의 선택 때문에 만들어지는 실업입니다. 이는 전체 생산량 측면에서 경제적으로 큰 손실이 발생시키지 않기 때문에 정부의 역할은 크게 요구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구조적 실업은 뭡니까? 이거는 결국 노동자 공급하는 기술과 기업이 요구하는 기술의 불합치 때문에 생기는 원인이죠, 이것도. 그래서 구조적 실업은 노동자의 재교육 등과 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역할이 요구된대요. 그러니까 결국 마찰적 실업은 정부의 역할이 필요 없지만 구조적 실업은 정부의 역할이 필요하다. 재교육과 같은. 됐죠? 여기까지는 뭐 일 문단, 이 문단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업의 의미, 원인에 따라 세 가지 종류, 마찰적 실업은 개인적, 정부의 역할 필요 없다. 구조적 자, 실업은 기술의 불합치 때문이다. 이거는 정부의 역할이 요구된다. 요 정도를 이해해서 머릿속에 축적. 그 다음에 이제 삼 문단에 가면 어, 여기까지도 뭐 별 무리는 없어요. 마지막으로 경기적 실업은 됐죠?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기업 활동이 위축되고 이로 인해서 노동자에 대한, 노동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고용량이 줄어들어서 발생하는 실업이 바로 경기적 실업입니다. 이게 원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경기 침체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이건 또 상술하죠. 경기적 실업은 노동시장에서 노동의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라고 가정할 때 경기가 침체되어 물가가 하락하게 되면 기업은 생산량을 줄이게 되고 이로 인해서 노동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게 됩니다. 수요가 감소한다는 건 여러분들 그만큼 일자리가 적어진다는 소리입니다. 기업에서 사람을 안 뽑는다는 소리입니다. 경기적 실업은 그래서 다른 종류의 실업에 비해서 생산량 측면에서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발생시키고 경제학자들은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의 역할이 다양한 의견이 있다. 그러니까 아까 마찰적 실업은 개인적인 선택이기 때문에 정부의 역할이 필요 없지만 구조적 실업은 분명히 재교육과 같은 정부의 역할이 요구되는데 경기적 실업은 정부의 역할이 과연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에 대한 다양한 견해가 있다. 여기까지 그래서 일 문단부터 삼 문단까지 정리하면 이거죠. 실업은 경제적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원인에 따라서 결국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마찰, 그 다음에 구조, 그 다음에 경기적 실업, 그 다음에 마찰 실업은 개인적이에요. 그래서 정부는 역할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얘는 기술의 불합치 때문입니다. 됐죠? 그래서 정부의 역할이 요구돼요. 경기적 실업은 경기 침체 때문입니다. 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정부의 역할이 요구되는지 요구되지 않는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가 있다. 요렇게만 머릿속에 이해해서 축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많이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지문 자체를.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 중에는, 수험생들 중에는 여기부터가 이제 문단도 좀 길고, 음, 그리고 이제, 어, 중간중간에 모르는 용어들도 좀 나오고 하면 이제, 어, 이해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문제를 틀린 학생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고전학파에서는 고전학파, 경기적 실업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시장에서 임금이나 물가 등의 가격 변수가 완전히 탄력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경기적 실업을 자연스럽게 해소될 수 있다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보고 있는 게 고전학파입니다. 이게 중심 문장입니다. 이 중심 문장에 대해서 왜 이유를 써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 이 고전학파는, 고전학파는 뭐가 필요 없다. 결국 일시적인, 실업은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결국 정부의 개입이, 정부의 역할은 필요 없다는 거죠. 정부 역할 필요 없어요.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밑에 나머지 걸 한번 이해해 봅시다. 이를, 이해, 이들에 의하면 노동자들이 받는 화폐 액수인 명목 임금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 침체로 인해서 물가가 하락하면 명목 임금을 물가로 나눈 값, 실질 임금은 상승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명목 임금은 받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예를 들어놨잖아요. 이걸 가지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제 물가가 십 퍼센트 하락했어요. 명목 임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재화의 양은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날 수 있죠. 이는 물가가 하락하기 전보다 실질 임금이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요 명목 임금하고 실질 임금만 정확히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병철이가 백만 원 받았는데 백만 원을 받았어요. 월급을. 근데 마이너스 지금 물가가 하락했어요. 그래서 결국 백만 원 가지고 어, 살 수 있는 물건이 많아져서 실질적인 가치는 백십만 원이 돼버렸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면 실제로 받는 돈은 명목 임금이고 내가 물건을 살 수 있는 가치는 실질적 임금이 되는 거죠. 됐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니, 양병철이가 지금 일억이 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십 년 뒤가 됐어요. 물가가 그만큼 상승했어요. 그럼 지금 일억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재화와 십 년 뒤에 일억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재화의 양은 많이 차이가 나겠죠. 그럼 지금 일억의 가치가 십 년 뒤에 일억의 가치, 실질적인 가치는 떨어지겠죠. 그죠? 왜? 십 년 동안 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됐죠? 근데 물가가 하락하면 실질 임금은 상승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해 놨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부터를 잘 읽어야 됩니다. 이게 여기까지는 명목임금하고 이걸 이해해야지 이걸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먼저 설명해 준 겁니다. 그래서 실질임금이 상승하게 되면 경기적 실업으로 인해서 실업 상태에 있는 노동자들은 노동시장에서 일자리를 적극적으로 찾으려고 하고 이로 인해서 노동의 초과 공급이 발생하게 되고 그래서 노동자들은 노동시장에서 경쟁하게 됩니다. 이 경쟁으로 인해서 명목임금은 탄력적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럼 이게 뭐냐면, 잡아. 순서를 잘 보세요. 순서를. 결국은 물가가 하락해요. 물가가 하락하면 물가 하락. 그럼 결국 실질 임금은 실질 임금은 올라갑니다. 임금은 상승해요. 임금은 상승하기 때문에 어, 노동자들은 노동자들은 일을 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결국은 공급이 공급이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많아진다는 건, 일할 사람이 많다는 건 공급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공급이 증가하면 노동자들끼리 경쟁을 합니다. 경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명목임금은, 명목임금은 하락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일할 사람은 많아. 근데 일자리가 적어. 어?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요? 일할 사람들은 일하고 싶으면 자기가 받고자 하는 월급을 내려야죠. 그러니까 수요가 감소하면 공급은 많아지고 수요가 감소한다면 명목임금은 떨어져야 되는 겁니다. 결국 일자리는 적은데 일할 사람이 많으면 결국 월급을 적게 받, 받아서라도 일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명목임금은 내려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간다. 얘는 명목임금의 하락은 실질임금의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고 실질임금은 경기 침체되기 이전과 동일한 수준으로 돌아가고 결국 기업에서는 명목임금이 하락한 만큼 노동의 수요량을 늘릴 것이고 그래서 결국 노동의 초과 공급이 사라지고 실업은 자연스럽게 해소되니까 정부는 개입하지 마, 이런 뜻이. 그럼 결국 명목임금이 하락하면 기업에서는 수요를 증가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노동자들의 월급이 내려갔어요. 그럼 예전에는 어휴, 백만 원을 가지고 한 사람을 썼는데 명목임금이 팔십만 원으로 떨어졌다고 칩시다. 그럼 결국 우리는 동일한 돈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추가로 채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은 일자리를 만들어요. 늘려요. 늘려나가면 결국 실업은 자연스럽게 해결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전학파입니다. 다시 물가 하락하면 실질임금 상승하고 노동자들은 실질임금이 올라갔기 때문에 일자리를 얻으려고 하고 서로 경쟁하다 보면 명목임금이 떨어지고 떨어지면 기업은 결국 일자리를 또 만들고 그래서 실업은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가 예견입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를 정확하게 단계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면 사실 뒤에 문제 풀 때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이해해서 풀지 못하고 비교를 해서 오랜 시간이 걸려서 풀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케인즈 학파는 또 어떻게 돼 있어요? 시장에서 임금이나 물가는 가격은 탄력적이지 않답니다. 얘는 경기적 실업은 자연스럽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 견해가 완전히 다르죠. 어, 결국 고전주의는 탄력적이지만 얘는 탄력적이지 않다요. 됐죠? 즉 명목임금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 침체로 인한 물가 하락으로 실질임금이 상승하더라도 고전학파에서는 명목임금이 탄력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 근데 여기까지는 뭐, 뭐 어느 정도 같다고 칩시다. 근데 케인즈 학파에서는 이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일어나지 않으니까 얘도 일어날 수 없고요. 얘도 일어날 수 없으니까 얘도 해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케인즈 학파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그랬더니 케인즈 학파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데 그중에 화폐 환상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양병철이가 이걸 백만 원 받다가 결국은 이제 물가가 하락해서 구십만 원만 받아도 백만 원의 가치가 있는데 결국 양병철이는 백만 원을 받다가 구십만 원은 져요. 절대 받고 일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결국 명목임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서 물가가 하락하고 이에 영향을 받아 명목임금이 하락하였을 때 실질임금이 명목임금의 하락 이전과 동일한 건데 결국 내가 백만 원 받다가 구십만 원 받았어요. 근데 물가는 하락했어요. 그럼 구십만 원 가지고 옛날에 백만 원만큼 물건을 살 수 있어요. 근데 또 노동자들은 그걸 인식하지 못해요. 그게 바로 화폐 환상 현상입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에 의해서 물가가 하락하더라도 화폐 환상 현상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은 명목임금의 하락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결국 명목임금은 경기적 실업 발생하기 이전의 수준과 비슷하게 유지되고 결국 이 기업에서 수요량을 늘리지 못하죠. 그럼 결국 실업은 해결되지 않아요. 그럼 결국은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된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 차이랍니다. 요 차이. 그러니까 고전학파와 케인즈 학파의 차이는 명목임금은 떨어진다는데 안 떨어져요. 화폐 환상 현상 때문에 수요도 증가 안 해요. 실업 해결할 수 없어요. 이게 케인즈 학파입니다. 그럼 이거 가지고 여러분 핵심 내용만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는 겁니다. 윗글에서 언급하지 않은 거 삼 번이죠. 아주 쉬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실업의 정의, 실업의 발생 원인, 마찰적 실업의 원인, 구조적 실업의 원인, 경기적 실업의 원인 다 있었죠. 그 다음에 화폐 환상 현상의 유형은 없었습니다. 의미는 있었지만 삼 번이 답입니다. 실업의 종류에 따른 정부의 역할 맞죠? 마찰적 실업은 필요 없어요. 구조적 실업은 역할해야 돼요.
경기적 실업에 대해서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견해도 있고 역할하지 않아도 된다는 견해가 있는 겁니다. 명목임금이 탄력적인 작용에 대한 관점의 차이. 이게 누구입니까? 결국 탄력적인 작용을 한다가 케인즈 학파람. 자, 탈, 탄력적이지 않다가 케인즈 학파라면 탄력적이다는 고전학파라는 거죠. 이 답은 그래서 삼 번이 답입니다. 이십이 번. 명목임금, 실질임금에 대해서 물가가 상승했어요. 그럼 이 자꾸 명목임금이 떨어졌대요. 물가가 상승한 상태에서 여러분들 병철이가 받는 월급이 줄어들었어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병철이가 그 월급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재화 양도 줄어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여러분 실질임금도 하락해야 됩니다. 답은 그래서 일 번이 답이죠. 물가가 변하지 않았어요. 얘가 하락했어요. 얘도 하락해야죠, 당연히. 맞잖아요. 물가는 그대로인데 명목임금이 떨어졌어요. 그럼 실질임금도 떨어져야죠. 물가가 하락했어요. 그럼 결국 기역이 변하지 않았어요. 실, 명목임금은 그대로예요. 그럼 실질임금은 뭐 할까요? 상승하겠죠. 물가가 하락, 하락한 만큼 이 돈을 가지고 더 많이 살 수 있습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니은이 상승한다면, 됐죠? 실질임금이 상승해요. 기역으로 구매할 수 있는 재화량은 많아지죠. 이게 똑같은 말입니다. 삼 번하고 오 번은. 기역이 상승한다면 노동자들이 받는 화폐 액수는 당연히 받는 월급은 높아지는 겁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문제도 아주 쉬운 문제였어요. 얘가 무슨 실업이죠? 이건 기술의 불합치. 얘는 뭐죠? 그냥 개인적인 선택입니다. 얘는 무슨적 실업? 구조적 실업. 얘는 뭐? 마찰적 실업이라고 보고 이걸 비교하면 답은 뭐밖에 없었다? 결국 니은과 달리 기역은 구조적 실업입니다. 노동자의 기술과 회사에서 요구하는 기술의 차이 때문에 생긴 실업이죠. 답은 오 번이 답이다. 이렇게 풀면 돼요. 여기서 여러분 기역은 이건 분명히 구조적 실업입니다. 경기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거다. 경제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건 니은입니다. 알았죠? 어, 마찰적 실업입니다. 스스로 바꾸는 과정, 이것도 니은입니다. 이 둘은 여러분들 다 경기적 실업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학생들은 대부분 이십사 번 문제를 풀다가 많이들 틀렸을 겁니다. 이게 지금 공급 곡선이고 이 수요 곡선인데 수요 곡선이 이렇게 내려간다는 건 수요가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럼 감소한 만큼 뭐가 떨어져야 돼요, 사실. 명목 임금도 떨어져야 됩니다. 근데 이게 떨어지지 않으면 당연히 뭐가 생기겠어요? 실업이 생기죠. 아니, 수요는 줄어들었는데 명목 임금은 내려갔어요. 그러지 않고 내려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면 그만큼의 실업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표가 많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선택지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냥 얘가 이렇게 이동한 건 수요가 감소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노동의 초과 공급이 발생해 수요가 감소한 만큼 공급량은 많아진 겁니다. 그럼 고전학파에서는 결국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죠. 여러분 생각해봐. 수요가 감소하고 초과 공급이 발생하면 실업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전학파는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수요가 감소했어요. 그럼 결국 명목 임금의 수준도 떨어졌어요. 그럼 고전학파에서는 이건 자연스러운, 결국 노동이 초과 공급돼서 노동자들끼리 경쟁하기 때문에 명목 임금이 하락한 것이라고 보는 건 고전주의입니다. 결국 이게 무슨 뜻이죠? 다 수요가 감소했어요.
근데 결국 명목 임금의 수준은 하락하지 않아요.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케인즈학파 측면에서는 화폐 환상 현상 때문이죠. 근데 명목 임금이 떨어지는 걸 노동자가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요가 감소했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이동 자체를 수요가 감소했어요. 실업이 발생했다면 케인즈 학파에서는 이는 정부가 해결해야 돼요. 맞는 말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 표들을 그냥 다 이 보기에 제시된 표를 막 비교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수요가 감소했다. 그만큼 공급이 많아졌다. 그럼 실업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수요가 감소하더라도 명목 임금이 그 수준으로 계속 유지된다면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수요는 감소하고 공급이 늘어나서 실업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엘 제로에서 엘 투 차이만큼 노동에 대한 아, 공급이 발생해야죠. 그래서 결국 실업이 생겨야 됩니다. 결국 정답은 핵심어가 정답이 된 겁니다. 알았죠? 답은 오 번이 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알았죠? 수요의 감소, 수요의 감소, 일자리가 많이 없어진 거예요. 그 대신 일하고 싶은 노동자들은 많아져요. 그러면 당연히 임금이 내려가지 않는 한 결국은 실업은 발생할 수밖에 없다를 이해해서 풀면 되는 겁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마지막 문제 여러분, A는 위축되다란 말은 길을 펴지 못하다 이 뜻인데 여기 일 번에 보면 시간이나 거리가 짧게 줄어들었다는 건 단축의 의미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답은 일 번이 답이었습니다. 어, 사회지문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지문 읽을 때 어, 첫 번째 일 문단, 이 문단, 삼 문단까지는 괜찮았는데 사 문단, 오 문단을 읽으면서 조금 더 어렵다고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부탁인데 지문을 읽을 때 핵심 내용 중심으로 읽고 인과적 관계로 진술되어 있는 부분들은 인과관계를 좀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음. 이 해설 가지고 여러분들 이해가 부족했던 걸 채우고 어, 그리고 나머지 유월 십팔 일 모평을 준비하기 위해서 매일 어, 세 지문이나 네 지문 정도를 비문학을 이해하면서 읽는 연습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해설이 도움이 된 학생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선생님하고는 다음 동영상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